자녀에게 증여 후에 차용증만 쓰면 증여세 부과할 수 없다? 자, 전제 조건 자체가 말이 안 돼요. 자, 차용증 쓴 걸로 하면 되지 않냐라고 물어보는데 그 내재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냐면 차용증 형태인 것처럼 보여달라. 그러니까 증여가 아닌 것처럼 보여달라라는 전제 조건을 깔고 물어보실 때가 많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려요. 증여면 증여지 차용증이면 무조건 갚으셔야 되는데 갚지 않을 거란 걸 전제 조건으로 그걸 안 걸리게 말해달라는 건 나는 좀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우선 부모와 자녀 간의 금전거래는 증여가 아닌 차입금으로 인정받기가 정말 어려워요. 정말 판례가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차용증 형태 다 갖춰야 돼요. 인감증명서 첨부해서 스캔 복사하시고 당일 날짜에 차용증 쓰셔야 돼요. 그리고 그것들을 쓰더라도 외관만 그래 갖추면 안 되고 당연히 이자를 지급해야 돼요. 차용증을 작성한 내역을 매년 관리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차용증이라고 썼다라고 해가지고 당장에 증여세가 부과가 안 됐다라고 하더라도 이자 지급하고 원금 상환 내역이 없어요. 아, 10년만 지나면 되지 않냐? 그런 거 없어요. 채무 사후 관리는 10년이란 요건도 없고 국세청에서는 매년 하고 있습니다.